안녕하세요. 언제나 발로 뛰며 생생한 매물 현장을 전달해드리는 탑 부동산입니다. 오늘 만나볼 물건은 전남 고흥군 풍양면에 소재해 있는 주택과 주택 바로 옆 접해 있는 별도 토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작은 규모의 마을 앞쪽에 자리 잡고 있으며 고흥 녹동항까지는 차량으로 약 십 분, 고흥군청이 있는 고흥읍까지는 차량으로 약 십오 분가량 소요되겠습니다. 그리고 인근 바닷가와도 가까워 바다에서 조업 또는 낚시도 할 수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오늘의 주택과 주택 바로 옆 하우스가 지어진 토지입니다. 둘 다 도로와 접해 있네요. 대문 앞 담장 밖에도 잘 가꿔진 텃밭이 있으며 이 토지의 경우 군유지로서 토지 일부처럼 사용 중에 있습니다. 토지 면적도 상당히 넓고 장점을 아주 잘 활용 중에 있네요. 대문 앞 차고지입니다. 나란히 두 대가량 주차 공간이 나오며 울타리 위로 덩굴식물이 심어져 있고 한여름에도 그늘이 져 매우 시원하겠어요. 안쪽으로도 훨씬 공간이 많아 주차 걱정은 없겠어요. 넓은 마당 위 주택 건물이 보이고 잘 정돈된 마당에는 잔디가 심어져 있어 전원주택 분위기가 물씬 풍깁니다. 주택이 있는 토지 면적은 천백팔십 제곱미터, 약 삼백오십칠 평이며 전체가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마당이 넓은 주택은 참 오랜만에 보는 것 같군요. 애완견을 키우는 분이라면 마당에 풀어놓고 뛰어놀게 하며 키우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마당의 일부로서 아예 텃밭으로 가꿔놓았습니다. 시골 생활하면 이 정도 텃밭은 필수사항이라 생각되며 관리하기도 매우 수월하겠어요. 더 안쪽으로는 작은 하우스와 창고 건물이 있습니다.
주택 앞에서 본 마당과 바로 앞 풍경입니다. 대문 입구를 기준으로 주택의 방향은 남향이며 넘실거리는 바다도 살포시 보이는 풍경입니다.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현관 입구가 보입니다. 옥상에는 가정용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 전기세 절약이 많이 된다고 하네요. 현관 입구에서 바라본 거실입니다. 벽돌로 지어진 주택으로 건물 면적은 구십구 점 육팔 제곱미터, 약 서른 평입니다. 구조는 거실과 주방, 방 두 개, 화장실로 구분되어 있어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와 화목 보일러를 겸용으로 사용 중이며 이날 화목 보일러를 잠깐 뗐는데도 집안 전체에 온기가 후끈후끈 따시고 좋더라고요. 첫 번째 방입니다. 안방으로 사용 중이네요. 그리고 주방입니다. 전체적인 주택의 상태는 양호한 편으로 아직까지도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안방처럼 공간이 넓어요. 그리고 화장실이네요. 이것으로 주택 내부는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다시 밖으로 나와서 이번에는 주택 옆에 있는 별도 토지를 살펴봅니다. 이 토지의 면적은 구백육 제곱미터, 약 이백칠십사 평이며 지목은 답입니다. 토지 위에 지어진 하우스 내부입니다. 물건들을 안에다 보관도 하고 귤나무처럼 보이는 것도 몇 그루 있어요. 또 밖에는 유자나무가 심어져 있고 실제 수확을 거두고 있다고 하시네요. 여기까지 주택과 토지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부지런한 분들께서 귀농 귀촌하여 정착하기 매우 유리한 조건의 매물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